안녕하세요, 최실장입니다. 많은 분들이 함께 안타까워해 주셨죠. 그 운명과 같았던 그 랑방 코트, 심지어 팔십 퍼센트. 하, 그게 팔십 퍼센트인 이유가 있었어. 그 내가 입어봤던 그 큰 사이즈 있잖아요. 그것만 하나 남았기 때문에 이제 팔십 퍼센트를 했던 거야. 근데 이제 그거는 사긴 너무 사실 커서 못 샀고, 아, 지금도 눈앞에 아른아른 거려. 어, 잘 있니 랑방아? <laughs> 실물이 진짜 예뻤거든. 그래도 뭐 어쩔 수 없죠. 제 인연이 아닌갑소. 하지만 우리 이렇게 sad ending으로 마칠 순 없죠. 아울렛에서는 비록 득템하진 못했지만 다시 백화점을 돌았어요. 그리하여 건진 아이입니다. 따란! <laughs> 오십구만 구천 원. 한마디로 천 원 빠진 육십만 원이요. 그 랑방 코트가 팔십 퍼센트 할인을 했어도 칠십 몇만 원이었어. 그러니까 사실 정가는 거의 사백만 원이 조금 안 됐던 소리겠죠. 이거는 세일 없이 육십만 원. <laughs> 하지만 얘도 이뻐요. 자, 이것입니다. 어? 이것이, 아, 그래서 요즘은 너무 이렇게 몸에 딱 맞고 정형화된 그런 거보다 이렇게 좀 박시하고 좀 이렇게 약간 긴 게 대세야. 이게 너무 마음에 들었던 이유는 요거, 요게 이제 뭐라 그럴까, 이 목 안에 이렇게 있는 건데 탈착이 돼요. 그래서 이렇게 입고 여몄을 때 뭔가 한 겹을 더 레이어드한 듯한 이런 게 되는데, 왜 우리가 옷 살 때 그렇잖아. 이렇게 뭐 디테일 하나 때문에 되게 마음에 안 들기도 하고, 아, 요거 하나가 좀 아쉽다 이러면서 안 사기도 하는데, 요런 거 하나 때문에 어, 의외로 괜찮네 하는 게 있어. 저한테는 이게 그래요. 그리고 색감도 그냥 뭔가 연한 베이지가 아니어서 나한테는 훨씬 낫고, 어, 그리고 이제 실루엣도 이제 요즘 유행하는 스타일로 굉장히 이제 박시하고, 음, 그리고 이제 좀 기장도 길어요. 다만 이걸 처음에 살 때 소매 여고가 좀 품이 커가지고 팔이 너무 길었어. 그래서 이거를 약간 단추 위치를 바꾸는 수선을 할, 했어요. 그래서 이제 딱 좋아. 그리고 요게 탈착이 되는데 빼면 이거, 이거 디테일 없이 그냥 이렇게 돼요. 뒷모습. 그래서 트렌치 코트가 좋은 게 사실 웬만한 건 다 잘 어울려. 뭐 캐주얼한, 캐주얼한 거, 뭐 오피스 룩, 그리고 뭐 오히려 드레시한 거랑 또 믹스 매치 하기도 하고, 그래서 웬만한 건 잘 어울리거든요. 색감도 마찬가지야. 이 지금 일부러 노란색을, 센 노란색을 입었는데 이렇게 센 노란색이 뭐 어디랑 코디하기가 좀 쉽지 않았을 때 요 베이지랑도 잘 어울려요. 어, 그리고 뭐 뭐 핫핑크, 뭐 파랑, 뭐 웬만한 컬러랑 잘 어울려. 어, 이제 요 트렌치 코트로 음, 어떻게 이제 코디를 하는지 스타일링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노란 색감만 딱 포인트고 나머지는 그냥 다 베이지로 맞췄어요. tone and tone으로. 그래서 이렇게 되면, 그러니까 tone and tone으로 맞춰놓고 그냥 하나의 포인트 컬러만 하나 딱 있으면 사실 옷이 되게 산뜻해져. 이 컬러감 때문에. 뭔가 봄인 듯 가을인 듯 막 어? 그런 거. <laughs> 개나리인 듯 낙엽인 듯 막 그런 거. 어. 내가 어, 이것 때문에 일부러 트렌치를 사긴 했는데 막상 사놓고 보니까 좀 마음에 들어. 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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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. 자, 오피스 룩 하면 그냥 화이트 셔츠에 그냥 검은 바지예요. 그리고 혹은 여기 그냥 정장 치마가 될 수도 있겠죠. 근데 좀 뭔가 이렇게 좀 포스 있어 보이지 않아? 어? 뭔가 이렇게 오피스 물 회사에 출근했는데 완전 막내 같지 않은 느낌. 이렇게 주머니가 없네? <laughs> 이렇게 있다든지. 그리고 이렇게 그냥 딱 좀 맸을 때도, 응? 자, 좀 맸을 때도 뭔가 이렇게 포스가 있는 것은 요거에서 나오는 힘이야. 그래서 내가 그냥 아주 그냥 아주 뭔가 이렇게 요, 이 트렌치 말고 좀 실루엣이 노멀한 걸 한번 입어볼게요. 자, 기존에 있는 거예요. 음, 나쁘지 않죠? <laughs> 나쁘지 않아. 근데 아까보다 사실 포스가 좀 덜하지 않아요? 요거는 뭔가 회의 들어가면 의견을 내야 될 것 같고, 아까 그거는 뭔가 그 의견들을 이렇게 컨펌할 것 같은 그런 느낌 좀 나지 않아요? 그래서 기본 아이템을 고를 때는 사실 딱 하나, 그거를 좀 자기 스타일에 맞는 거, 혹은 힘이 있는 거, 혹은 패셔너블한 거, 요런 걸로 좀 골라주는 게 좋아. 이 맛도 저 맛도 아닌 걸로 뭔가 이렇게 좀 포스 있게 연출하는 거가 사실 쉽지 않아요. 음, 그래서 왜 우리 요리할 때 좋은 재료가 있어야지 좋은 음식을 만들기 쉬운 것처럼 사실 요거 하나 이렇게 하나 있는 이 소스가 좀 좋아야 돼. 이것도 나쁘지 않아요. 다만 약간 그 패션이라는 측면에서 봤을 때 아까 게 훨씬 더 낫다는 거지. 아까 검정 슬랙스였다면 지금은 거기에 그냥 청바지로만 갈아입었는데 훨씬 더 아까보다는 좀 캐주얼한 느낌이 있죠. 어? 근데 여기서 이제 좀 뭔가 어, 또 약간 스타일리시한 느낌을 쫙 끌어당기고 싶으면 요런 구두 대신에 저기 신으면 돼. 부츠. 그러면 또 되게 멋스러워져요. 네, 입어보, 신어볼게요. 짜란! 훨씬 포스 있지. 지금 이게 색감이 청바지랑 좀 약간 비슷하긴 한데 이게 어, 작년, 재작년에 엄청 유행했는데 빨간 부츠, 빨간 가죽 부츠 같은 거랑 신어도 되게 이쁠 것 같아요. 근데 나는 없으니까 그냥 이렇게 신어볼게. 이러면 우리 또 도시의 포스 있는 언니, 어?
막, 어? 막 강남 테헤란로 이럴 때 걷는 거지. 약간 십오 도 위로 보고 걸어야 돼. 이러면서 이렇게. 응? 자네, 나 지금 퇴근하는 길인데 그거 마저 마무리 부탁해요. 수고들 해요. 난 먼저 갈 테니까 마무리 마저 하고. 이런 거. <laughs> 자, 그냥 박시한 후드티에 조거팬츠, 어? 그리고 그냥 거기에 트렌치만 입었는데, 아, 괜찮죠? 괜찮아. 이렇게 캐주얼하게 입었다고 해서 누가 이것을 추리하다고 할 것이야. 어? 이거 딱 벗, 벗으면, 딱 벗으면 바로 어디 이렇게 운동, 운동이 아니구나. 뭐 약간 훔치러 온 애가 <laughs> 쓱. <laughs> 씨씨티비 왠지 피해야 될 것 같은 느낌이다. 요즘 이렇게 굉장히 박시한 이런 트렌치 코트가 유행인 게 사실 이런 실루엣에서 주는 이제 무게감, 포스가 있어서 웬만한 거 입을 때 하나만 이렇게 걸쳐도 뭔가 간지가 나. 어. 이런 거 있잖아. 왜 이렇게 집 앞에 잠깐 이제 친구 만나러 다 나가야 될 때, 어? 요거 하나 딱 걸치고, 어, 왔어. 어, 내가 잠깐 운동하다가, 어, 지금 잠깐 운동 좀 하다가 왔네. 아, 더워. 뭐 마실래? 이런 거 있잖아. <laughs> 방금 옷에 정말 바지만 벗었어. 원래는 이 안에 이제, 그래서 이 안에는 뭐 이렇게 뭐 쫄바지든 아니면은 뭐 짧은 핫팬츠든 이게 받쳐 입으면 되는 거고요. 어, 바지만 벗고 신발을 운동화에서 이제 부츠로만 신는 거예요. 이렇게 되면 또 뭔가 이렇게 어디 서울 사는 리안나 같지 않아? <laughs> 이거 굉장히 뭐랄까 영하면서 시크해. 스트리트 무드도 나면서 굉장히 이렇게 dressy한 느낌이 나죠. 패셔너블해. 음, 레이스 디테일의 원피스예요. 좀 dressy해 보일 수도 있는데 이렇게 트렌치 코트랑도 아주 잘 어울려요. 어디 결혼식 하객룩 이런 식으로 입어도 괜찮을 것 같아. 이 트렌치와 이런 레이스 이런 것들이 잘 어울려요. 이런 거는 이제 묶, 이제 묶고 나서 그냥 이렇게 이렇게 둔탁하니까 약간 이렇게 벌려줘도 이뻐. 그래서 벌려줘서 이렇게 보이게 원피스가. 정갈한 옷을 또 정갈하게 입으면 재미가 없다고. 어? 이런 거. 어머! 신부보다 이쁘면 곤란한데? <laughs> 섹시한 옷이랑도 잘 어울려요. 이거 블랙 슬립 아니고 슬립 드레스예요. <laughs> 잠옷 아니야. <laughs> 그래서 이거를 정말 슬립 드레스 요거 채로 딱 입고 그냥 무심하게 위에 그냥 트렌치 하나 딱 입어도 너무 이뻐. 그래서 그냥 안 보이게 이렇게 있다가 그냥 이런 상태에서 있어도 되고, 그러다가 딱 벗으면 너무 괜찮지. 광택이 잘잘 흐르는 이 슬립 드레스가 사실 좀 너무 근데 그렇잖아.
좀 민구스럽잖아, 이렇게 입고 다니기엔. 그러면 사실 이 레이어드를 조금만 하면 돼요. 그래서 어, 여기에 뭐 티를 받쳐 입고 신발만 바꿔도, 여기에 그냥 티셔츠 하나만 받쳐 입어도 사실 이렇게 좀 야한 느낌은 좀 덜해. 근데 이런 슬립 드레스를 이런 박시한 트렌치랑 딱 입으니까 사실 이렇게 야한 느낌이라기보다 그냥 좀 도회적인 느낌이 나요. 음. 그래서 확실히 이, 이 아이템 하나가 힘이 있긴 있는 것 같아, 트렌치가. 티셔츠 하나 받쳐 입고 그냥 앵클 부츠 같은 걸로 갈아 신으니까 훨씬 더 부담 없이 입을 수 있죠. 음, 내가 좋아하는 룩이야. 선글라스까지 딱 끼잖아요? 이건 어반 스타일이지. 어, 우르반. <laughs> 이거 그냥 천상 우르반 스타일이요. 어? 이거 딱 도시요, 딱 도시. 어? 한국에서는 서울이고 미국에서는 딱 뉴욕이요. 영국에선 런던이지. I want water. <laughs> 누구나 가지고 있을 법한 블랙 터틀넥이랑 그냥 블랙 진이에요. 거기에 그냥 트렌치 하나 딱 입어도 멋있어. 그냥 이렇게 이렇게 다니면 돼. 막, 막, 어? 막 여기 막 학교도 갔다가 그 은행에서 돈도 좀 잠깐 뽑았다가 저기 뭐 지금 옷은 똑같은데 그냥 신발, 여기 선글라스만 끼고 신발만 갈아 신었어요. 구두에서 thigh-high 부츠로. 그렇게 해서, 그리고 약간 이렇게 캐릭터가 확실한 이런 딱 선글라스를 끼니까 그냥 룩이 또 엄청 달라 보이죠. 음. 다시 보여줄까요? 봐봐. 이거 이렇게 딱 이렇게 입은 거랑 약간 그냥 기존에 갖고 있던 그냥 좀 일반적인 핏. 자, 이거랑 좀 포스가 좀 죽지. 아까보다 이렇게 비교하니까 훨씬 더 와닿죠. 이렇게 되니까 뭔가 아, 방금 입은 거보다 포스가 죽어.
그냥 남자 락커 같은데?
락, 락. <laughs> 근데 고운 불가. 트렌치코트는 그냥 웬만한 건 다 그냥 소화가 되니까 어, 뭔가 이렇게 매치하는 거에서는 큰 고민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. 다만 역시나 요거 하나를 되게 잘 골라야 돼. 제가 초반에 색감에 대해서 얘기하면서 옐로우랑 매치를 보여드렸을 거예요. 물론 트렌치코트 컬러 톤에 따라서 조금씩 다르긴 하는데 웬만해서는 이 베이지가 각, 이 트렌치코트의 베이지가 이런 웬만한 비비드한 컬러랑 다 잘 어울려요. 그래서 보면은 아까 옐로우 보여드렸고 지금 일부러 다시 파랑을 입었어요. 그리고 빨강이랑도 잘 어울려.
음, 빨강이랑도 잘 어울리고, 내가 갖고 있는 핫핑크 옷인데 보면 핫핑크랑도 되게 잘 어울려. 색감이 약간 더 브라운 톤이 더 가미된 그런 거라 더, 더 잘 어울리는 것 같아. 어, 이 칼, 이 핑크랑 아주 괜찮네. 대충 사지 마시고 좀 괜찮은 거, 그리고 이렇게 내 마음에 쏙 드는 거 하나 딱 골라놓으면은 올 가을 아주 그냥 풍성하게 그냥 보내실 수 있을 겁니다. 아, 그리고 여러분들 전편 그 랑방 사태, 어? 그걸 보면서 함께 안타까워해 주시고, 어? 속상해 주셨던 많은 분들 <laughs> 감사해요. 운명의 랑방은 보냈지만 그래도 이, 이 아이를 만나서 뭐 올가을은 별 옷 걱정 없이 잘 보낼 수 있을 것 같아요. 오늘도 잊지 마시고 좋아요, 구독 눌러주시고 안녕. 뜬! <laughs> 선배가 인사해. 안녕 안녕. 야, 꼬리로 인사하지 말고. <laughs>